푸하하 낄낄낄. 사이버에서 하는 나만 즐거운 혐오 표현들이 코앞의 청소년에게는 눈에 보이지 않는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. 청소년 사이버 폭력 예방은 모두가 즐거운지를 생각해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.
푸석푸석 내 마음도 부서져요. 어서 우리 모두 행복한 사이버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콕콕콕콕 내 마음도 피가 나요. 푸딩같이 부드러운 인터넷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
푸른코끼리 사이버 정글 가디언과 함께 만들어가는 폭력 없는 안전한 사이버 세상. 푸른 코끼리의 도움이 필요할 땐 기억해요. 코드번호 1588 구원의 팔.
푸른 하늘 아래 살고 있는 우리는 항상 코앞에 있지는 않아도 서로 상처 주는 말과 행동은 안 하기로. 푸른 코끼리와 약속!
푸르른 꿈을 꾸며 행복하게 우리 청소년들이 사이버 세상에서도 지낼 수 있도록 코멘트 달 때는 우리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예쁜 말, 고운 말을 쓰도록 합시다.
푸하하, 쟤 좀 봐. 짱 웃겨. 코웃음 치며 비난하고 있는 애들. 난 그렇지 않나요? 친구에게 상처를 준 적이 있나요? 자기도 모르게 우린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.
여기서 푸딩이들 생각도 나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그래서 뭐냐고요?